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장님은 컨설팅을 처음부터 받으려고 하신 건지 아니면 컨설팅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다가 추후에 생각을 하신 건지, 뭐 컨설팅을 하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한테 하신 이유는 뭔지 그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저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직에 있으면서 제가 일단 일정 분야에만 갇혀 있다라는 게 싫어서 이걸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게 시작하다 보면 일이 굉장히 많아요.
많죠, 처음.
예.
네.
저는 거기다가 지하부터 해서 4층까지 다 리모델링을 하면서 손이 굉장히 많이 갔고, 사실은 기존에 하자도 꽤 많았었던 상황이라서 도저히 이제 제일 중요한 고객의 어떤 그 접점, 마케팅에 대한 부분은 도저히 손을 못 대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 1, 2주 정도 공사 진행한 시점에서 내가 지금 현재는 마케팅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고시원 마켓을 통해서 잠깐 알고 있었지만 그 고시원 킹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채널을 만드시면서 그때 마케팅을 또 중심으로 온라인 마케팅 중심으로 또 진행을 하신다고 하셔서 그 유튜브를 보자마자 바로 연락드렸어요.
네.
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고객들이 우리 베이스 캠프를 알게 해달라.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사전 예약을 받게 해달라.
네, 맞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어서 마케팅적인 부분, 그러니까 온라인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홍보에 대한 부분 때문에 제가 대표님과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됐죠.
네. 네. 네, 그래서 만나서 우리가 이제 제가 그 마케팅을 하려고 현장에만 5번을 왔었어요.
네. <laughs> 저 그때 비타오백 사들고 <laughs> 처음에 오시는 거 이후로 한 대여섯 번 오셨어요.
네. <laughs> 맞죠. 네, 왜냐면 맞아요. 제가 이제 현장을 모르면 광고를 할 수가 없으니까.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만실을 무조건 채운다라기보다 같이 하는데 제가 만실을 채우도록 최선을 다해보겠다.
네. 네.
그러면 집에서 이제 뭐 노트북 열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 여러 가지와 인적 물적 자원 활용해서 세팅을 다 하고 이제 진행했잖아요.
맞아요. 네. 네. 진짜 고생 많으셨죠.
예, 카톡도 우리 많이 했고, 예.
진짜 많이 했고, 진짜 이건 방송이 아니라 그 마케팅뿐만 아니고 고시원의 전반적인 운영, 그리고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시니까 아주 사소한, 첫날에 와서 하신 게 청소하는 방법부터 <laughs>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해서 마케팅까지는 기본적인 건데 그게 너무 감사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지금 결과물까지 좋아서 제가 사실은 좀 몸둘 바를 모르는 대표님이긴 한데, 하여튼 지금 방송을 통해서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하고 또 오늘 제가 또 온 이유가 뭐 인터뷰도 하지만 이제 끝나고 이제 원장님이 직접 이제 블로그 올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좀 가닥을 잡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는 이제 예비 원장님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중요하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유튜브나 카페나 블로그나 통해서 지금 공부를 몇 달 하고 있다.
그쵸.
물론 이제 그런 정보들이 도움이 되기도 하겠지만 실제 원장님이 되시고 나니까 이제 그런 정보는 어떤지, 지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는 좀 피하고 이런 것들은 좀 현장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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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요한 거는 일단 본인의 마인드도 굉장히 중요하고 공부를 하긴 해야 됩니다. 기본적인 어떤 그 고시원에 관한 방송을 듣긴 듣되 어떤 단편적인 것보다는 좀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운영을 어떻게, 준비를 어떻게 했고 운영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어떤 강의가 있으면 그거는 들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그 마인드를 가지신 다음에 내가 매물을 이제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좀 집중해서 그 매물을 잘 찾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은 어떤 부동산을 만나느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그 부동산도 본인이 컨택을 하기 시작하면 초보자 예비 원장님들은 부족한 부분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한 번쯤은 필터링이 필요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그 시간을 굉장히 많이 단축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대표님이 정말 신뢰가 가는 사람이면 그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서로 서포트하고 이제 본인이 진행을 하되 의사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딱 결정하셔가지고 아, 이게 맞다 아니다. 그거는 컨설팅을 받긴 받겠지만 본인이 기존에 공부했던 강의와 그리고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이렇게 좀 찾아보면 1억 투자하면 500 번다, 예, 2억 투자하면 1000 번다.
네. 음. 음.
실제 이제 한 달 돼서 이제 매출 순수익 나오시잖아요.
네, 나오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그 정도의 수익이 저는 안 나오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공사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제 뭐 방의 개수에 대한 한계도 있지만 사실 굉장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이제 1억을 투자하셔서 한 달에 뭐 300을 정도 번다고 하면 연수익이 한 30% 40%인데 거기까지 가려면 정말 본인이 발품도 발품일 뿐더러 정말 운이 많이 따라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입주자분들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도 굉장히 잘 되셔야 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수익률을 제가 봤을 때는 1년에 한 20% 정도에서 25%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하셨으면 한 200에서 250, 1억 5천이면 뭐 300, 그리고 한 2억 정도 투자하셨으면 한 500 정도 가지고 가시는 게 객관적인 어떤 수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마음이 편하다는 거죠.
네, 그게 마음이 편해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1억 정도 투자했을 때 한 300 정도 나올 수 있는 물건을 찾는데, 내가 뭔가 변화해서 반값을 올려서 수익 구조가 올라가면 400도 이상 나올 수 있는 그 매물을 선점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내가 지금 초보일 때는 잘 모르니까 이 데이터가 나오는 물건인지 이 물건이 좋은지 안 좋은지, 보통 1억에 올 원룸에 외창 30개 넘고 강남에 월세 500 이하에 이런 물건이 있나요?
네. 그렇죠. 없습니다. 없고 지역이 좋으면 투자금이 높게 올라가야 되는 건 당연한 기사고요. 저도 이제 강남에서 하면서 그 정도의 어떤 투자금을 생각을 했고, 만약에 조금 뭐 무권리나 또는 보증금이 낮은 곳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수익률을 조금 낮추시는 게, 예를 들어서 투자한 돈은 강남이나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잡으셔야 되고, 그게 아닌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 조금 덜 들어가되 대신에 수익에 대한 부분, 반값이란 부분도 조금 낮게 잡으셔서 보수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고시원을 만드는 과정까지는 이게 물론 임대업이 아니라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이게 힘든 부분이 당연히 있는 건데, 그걸 내가 전략적으로 잘 만들었을 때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고, 지금 이 고시원을 시작하시고 나서의 장점, 최대의 장점이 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지, 이제 예비 원장이 아니라 원장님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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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최대의 장점은 제가 처음 생각했던 대로 제가 스스로 뭔가를 기획하고 그리고 지금 운영까지 하는 단계에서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내가 꼭 회사나 이런 곳에 없더라도 내가 뭔가를 스스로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또 두 번째로 가장 좋은 거는 시간적인 어떤 자유. 그게 중요한데요. 제가 꼭 고시원에 출근을 하지 않아도 운영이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가족과의 시간이라든지 제가 조금 더 우선순위로 하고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굉장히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이 과정에서 오는 어떤 네트워킹도 굉장히 커요. 뭐 대표님도 만났고 여러 가지 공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디자인 설계하시는 분들 다 만났는데 그분들과 이런 관계를 가졌다라는 게 제 인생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이제 뭐 지금 예약, 지금도 뭐 예약자도 수명 계시고, 앞으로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잘 되는 고시원 운영하는 부분은 원장님의 마인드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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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촬영 끝나고 나서 스토리지나 이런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원장님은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시원 창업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그러시면 문의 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